Water Lee와 물리를 water로 만들기.
자, 이제 전자기유도인데 최대한 제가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말이 좀 빠를 수가 있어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성취 기준입니다. 전자기유도 현상에서 유도전류의 세기와 방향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고, 이제 일상생활에서의 전자기유도 현상 어디에 적용되는지 우리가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가 이제 요번에 하게 될 성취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이거는 지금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인 건데, 이게 지금 이 가에 있는 게 코일 혹은 이제 솔레노이드라고 하잖아요. 전류가 이렇게 이렇게 흐를 경우에는 자기장이 어디로 만들어지냐 했을 때, 이렇게 흐를 경우에는 자기장이 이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은 이쪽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자기장이 가리키는 방향이 N극, S극. 여기서는 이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는 N, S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류에 의한 자기장 그리고 자석의 방향 잘 구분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이 전자기 유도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자기 유도인데 먼저 약간 좀 우리가 초딩스러운 버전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한번. 자, 여기서 자연은 변화를 싫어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N극이 다가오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N극이 다가오는 게 싫으니까 막아야겠어? 아니면 당겨야겠어? 막아야겠지. 그럼 여기에 작용되는 힘은 이제 윗방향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윗방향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내부 자기장의 방향은 S에서 N, 바깥에서는 보통 자석과 마찬가지로 N에서 S 방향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될 겁니다. 이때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되냐면, 자, 자기장이 윗방향이 되기 위해서는 전류가 이렇게 흘러야 될 거예요. 오른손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흐르려면은 전류는 이 B에서 검류계의 A를 지나서 윗방향으로 흐르게 되겠죠. 참고로 검류계는 전류에 대한 이제 값을 알려주는 건데, 전류에 대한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전류에 대한 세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알려주게 됩니다. 자, 얘는 지금 멀어지고 있으니까 변화를 싫어하게 되니까 잡아야겠죠. 그럼 여기 S극 밑에가 N극, 내부에서는 S에서 N, 외부에서는 N에서 S 방향으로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류의 방향을 구해보게 되면 이번에는 얘랑 가에서와는 반대 방향으로 아랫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빈칸을 채우게 된다면 가 상황에서는 위가 N, 아래가 S, 여기서는 S, N이 될 겁니다.
자, 전자기유도 해봤는데 한번 그거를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가오세요.
자, 일단은 넣을 때와 뺄 때의 전류의 방향이 다를 거예요. 아시죠? 그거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자, 그러면은 넣을 때와 뺄 때 이 친구가 이제 숫자가 올라갈 건데 숫자는 전류의 세기가 되는 거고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떠요. 그거는 크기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전류의 방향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러분. 잘 보이죠? 네. 자, 그래서 이걸 넣었다 뺐다 한번 해볼게요. 한번 이렇게. 그때 이 친구를 관찰해 보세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쏙. 마이너스 23까지 떴죠. 볼게요, 한번. 넣을 때, 뺄 때. 봤죠? 넣을 때 플러스 했다가 나올 때 마이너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딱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하자고 하면 안 돼요. 넣을 때, 뺄 때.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다르죠? 그죠? 그래서 이게 뿔마는 전류의 방향을 의미하는 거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전자기 유도를 알 수 있었다. 자석을 이용하면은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양한 발전기라든지 자유로드로 혹은 이제 뭐냐 그거 뭐 이제 그거 그리고 도둑질할 때 사용할 때 잡는 기계 그런 것도 이용되고 다양하게 이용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교훈, 도둑질을 하지 말자. 기습으로 한번 김만수 선생님께서 출연하실 건데요. 자, 한번 <laughs> 자, 우리 구독자 100명 이벤트 한번 말씀해 주시죠. 구독자 100명 이벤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이거 원래 출연 계획이 없던 건데.
구독자 100명 이벤트. <laughs> 얼굴이 터지려고 해. 라이브 출연해 주실 겁니까? 구독자 100명?
구독자 100명 하면 중엽쌤이랑 먹방 라이브로 하겠습니다.
애장품 하나 공개해 주시는지. 공개가 아니라 나눔.
아, 애장품 경매하겠습니다.
경매면 이거 혹시 수익 창출입니까?
기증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실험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 이걸 약간 좀 고딩스러운 개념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한번. 자, 고딩스럽게 하자면요. 먼저 첫 번째 단계로 여기를 통과하는 이 솔레노이드 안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게 되면 방향이라든지, 즉 여기서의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게 되면은 여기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유도 전류가 흐릅니다. 자, 아까랑 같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자기장이 지금 자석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여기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증가하겠죠, 그죠? 그럼 이거를 없애주기 위해서, 상쇄하기 위해서 이 친구는, 이 솔레노이드는 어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낼 거냐면 윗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럼 위에가 N극, 밑에가 S극이 되겠죠. 아까랑 값이 똑같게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자기장이 아래로 자기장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그죠? 얘가 멀어지니까. 그럼 이걸 메꾸기 위해서, 처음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친구가 만든 자기장은 아랫방에 될 거야. 그 밑에가 N극, 위에가 S극이 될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전류의 방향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한번.
자, 여기서 지금 이 친구가 더 많은 전류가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더 빠르게 움직이거나 자석을 더 빠르게 움직이거나, 이 말은 자기장을 더 많이 변화시키게, 빠르게 변화시킨다는 말이겠죠. 그죠? 두 번째로는 또 이제 더 많이 이 솔레노이드 감은 횟수를 N이라고 하면 감은 횟수를 늘려주거나 뭐 이러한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자, 렌츠의 법칙은 뭐냐면 아까 전에 변화가 싫어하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낸다고 했죠, 그죠? 이렇게 가에서는 위에, 나에서는 아래. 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게 렌츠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위에 있을 때는 이 방향으로 자기력을 받죠. N극, N극 밀어내니까. 자, 밑에 있을 때는 얘가 지금 NS가 떨어질 때는 얘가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 그럼 언젠가 여기 도착할 거 아니에요, 여기에. 그러면 그때는 얘가 지금 멀어지는 거 싫어하니까 NS로 잡아야겠죠. 그럼 어디 방향으로 힘받아? 윗방향으로 힘받을 거라는 거예요. 즉 위에서나 아래에서나 윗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한다. 자, 두 번째는 이 친구들의 에너지가 지금 줄어들고 있을 거야. 왜? 지금 운동 에너지가 지금 얘가 없을 때에 비해서 있을 때가 더 천천히 내려오잖아. 왜? 지금 이 솔레노이드가 얘를 윗방향으로 밀게 되니까. 즉 얘의 에너지가 감소하게 될 건데 감소한 만큼 무슨 에너지가 생기냐면 전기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에너지 보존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약간만 조금만 더 한 단계만 더 올라간 설명해 볼게요. 한번 우리가 얘를 자기 선속이라 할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장 곱하기 면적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의 면적은 안 변하잖아, 그지? 솔레노이드의 면적은. 다만 통과하는 자기장은 변하죠, 그죠? 우리가 지금 뭐라 했었냐면 여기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면 유도전류가 만들어진다고 했었어. 다르게 말하면 자기 선속이 변하면 여기서 유도전류가 만들어진다라고 할 수도 있다고. 왜? 어차피 자기 선속이 변한다라는 건 자기장이 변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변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변하면 여기에 유도전류가 흐른다라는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자기 선속이라는 개념을 기억하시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문제에서 만들게 될 상황인데 이 가위표는 지금 자기장이 지면으로 들어가는 방향, 얘는 나오는 방향이야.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 원래는 통과하는 자기장이 없죠. 근데 여기 딱 들어가는 순간 통과하는 자기장이 생겨버렸죠. 그럼 이거 변화를 싫어하니까 이거 없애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는 자기장을. 그럼 이 친구가 어디로 자기장 만든다고요? 이 방향으로 자기장 만든다고요. 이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지기 위해선 반시계 방향으로 흘러야 된다고요. 전류가. 이게 유도전류의 방향이라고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구할 수 있어요. 자, 이 반대 상황 해볼게요. 한번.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이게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요만큼 나오는 게 증가한 거잖아. 그럼 얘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 만들게 되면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시계 방향이 될 거다. 반대 방향이죠. 너무 들어갈 때는 뭐 어디 방향 어디 방향 외우지 마시고 이렇게 그냥 한번 해보시면 돼요, 여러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시는 걸 좀 약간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솔레노이드, 이게 지금 뭐게 되냐면 이제 하나의 솔레노이드인데 한 번 감겨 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 코일 한 번 감겨 있는 거. 발전기예요. 얘가 돌아가면요, 얘가 지금 묶여있기 때문에 얘도 같이 돌아간단 말이야. 자, 돌아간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하냐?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얘를 지금 통과하는 자기장이 없어요. 그쵸? 근데 얘가 살짝 이렇게 돌아버렸어. 그러면은 약간 통과하는 게 생겼지. 여기서는 아예 없잖아. 그치? 없고 약간 생겼고 수직으로 되면 다 통과하잖아. 그지? 그러면 더 많아졌고 많아졌고 약간 조금 있다 자 조금 많아졌고. 중요한 건 뭐냐? 통과하는 자기장이 여기서나 여기서나 변했죠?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면 뭐가 만들어져? 그쵸? 유도전류. 이거 무슨 에너지라고 해? 유도전류. 전기 에너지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뭐냐면 발전기의 방식인데, 지금 얘가 돌아가는 발전기가 돌아간다는 건 운동 에너지잖아요. 이 운동 에너지가 뭐로 바뀌고 있는 거야? 유도전류, 즉 전기 에너지 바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바람으로 돌리면 풍력, 뭐 물로 돌리면 수력, 뭐 이렇게 다양한 발전기에 이용돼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 발전기를 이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발전 방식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말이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물리 법칙을 이용한 거냐면은 전자기유도, 즉 다르게 말하면 패러데이 법칙을 이용한 거다라는 겁니다. 패러데이 법칙. 같은 말이에요. 자, 넘어갈게요. 자, 전자기유도 이용인데 이제 뭐 책에 보면 더 많이 나와 있지만 보시면, 자, 여기 마이크랑 이 자이로드롭만 해볼게요 한번. 자, 마이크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구조는 이게 진동판이 있어요. 진동판에 코일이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그 다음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자석이 있어요. 강한 자석이. 진동판은 내가 말을 하잖아. 얘가 원래 얇아가지고 내가 말을 하면 위아래로 진동해. 중요한 건 뭐냐면 진동하면 이 솔레노이드가 같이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할 거 아니야. 그럼 자석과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할 거 아니에요. 자, 이러면 뭐가 발생해요? 여기 솔레노이드에. 그쵸? 유도 전류가 발생하죠. 그죠? 자, 지금 내가 말한 거는 소리 신호란 말이야. 이 소리 신호가 뭐로 바뀌고 있는 거야? 유도 전류, 즉 전기 신호로 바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의 원리는 이렇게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소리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마이크의 기본적인 원리고, 자이로드롭은 여기 마찬가지로 자석이에요. 아까 전에 이 솔레노이드랑 이렇게 보시면 야, 떨어진다고 봤을 때 얘 지금 윗방향으로 힘 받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윗방향으로 힘을 줘가지고 속도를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전자기유도를 이용해서 얘가 떨어질 때 윗방향으로 힘 받아가지고 이제 속도를 느리게 할 수 있는 효과를 우리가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실제로는 브레이크가 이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 방법도 이용이 되고.
자, 여기까지 전자기유도인데, 자, 한번 또 어려웠던 친구들은 직접 학교에 와서 물어보시고 아니면 영상을 한번 더 보시고 하면서 문제까지 잘 푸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때도 좀 약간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니까 제가 문제 풀면서 설명을 보충해 나갈게요, 여러분. 자, 어쨌든 열심히 해보세요.